미리 꺼낼게요. CD 알배기 다 보이게 꺼낼게요. 응원어플 준비해주시고 신분증.
여기 계신 분들 이동 부탁드릴게요. 이동 부탁드릴게요. 다른 곳으로 이동 부탁드릴게요.
그래, 나도 이거 맛있겠다. 먹자. 아니 이런 짓을 가게 안에서 해도 쪽팔린데 밖에서 하니까 더 쪽팔리네. 이거 무슨 달팽이 같지 않아? 원숭이는 관심 받기라도 하지 사람들이. 우리는 그냥 관심도 안 가는데 관종짓을 하는 거야. 동물원 원숭이 밥. 언니 미세먼지 좀 볼까? 미세먼지 나쁨인데 아니 이러면 야외 테이블 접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 앞에서 기다리래.
아니 솔직히 똑같이 생겼지? 아니야.
<laughs> 똑같이 생겼어.
아니야. 짜증나게 하지 마.
민규가 먼저 틀까? 지성이가 라이브 먼저 틀까? 지성이도 오늘 라이브 튼다 했는데.
아 진짜?
오늘 사녹 때 나 사녹 갔다 왔잖아. 근데 철로가 아, 하이디라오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아요. <laughs> 우리 나 얘 너무 창피해.
부끄러워?
오늘 더 부끄러워.
아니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진짜.
사람 존나 많지.
아니 그래가지고 다들 민규 생일이라고 지금.
뭔 소리야 이거는. 신종 지랄이고. 이게 머랭인가?
그런 거 같은데? 맛있어?
뭐야? 엄청 맛있는데? 도와줘.
딸기.
맛있으면 먹게 되지 않아?
이쁘다.
예쁘다.
떨어진 다 쓰레기야? 아니 왜 이래?
<laughs> 와 사람 봐 씨발. 벚꽃 이딴 거 볼 바에 NC드림 콘서트가.
아니 진짜 니 오늘 왜 이렇게 정신 부르시네?
<laughs> 정신 잠시만요. 그때 할걸.
333.
그때 양도 받을걸.
야 우리 애들 안 해.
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그래도 티켓값이 오를 거면 좀 90만 원 했다가 100만 원 했다가 올려야지. 90만 원인데 갑자기 그 티켓 다 팔리고 160만 원밖에 안 남았는데 나한테 아이 미친년들.
아니 내가 그래서 그날 당일날 티켓 끝난 당일날 본무대 앞에 가고 싶어서 욕심이겠지 이래서 이 언니가 멘션으로 80만 원 박으면 갈 수 있다는 거야. 근데 이제 80만 원 박아도 100무대 안 못 가.
근데 보통
있다! <laughs> 있다!
우리 들어오네.
지성이랑. 아 이거 나 이거 있잖아. 이거 나 생일 선물 받았었어 이 초콜릿. 어. 이거. 이거. 여기서 이제 지성이 안 나오면 이렇게 뒤지는 거야. 어 뭐야 붐이 있잖아.
이거 사고 싶었던 거 아니야?
오. 근데 이거 말고 이 버전 말고 아니 이 버전을 사고 싶은 건 아닌데. 한쪽에는 김민규 생캐 들고 라방 핸드폰을 하면은
오늘 잘생겼어.
그렇구나.
야, 다 적어, 빨리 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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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적어, 빨리 적어, 빨리 적어, 빨리 적어.
왜 저거라고? 왜? 제노 아니야?
네가 펴봐.
<laughs> 맞네? 아씨 뭐야? 어, 잼잼의 축복. <laughs> 이거 무슨 버전이야? 이거 박스야?
아니, 이거 홈.
색깔에? 이거 원래 갖고 싶었어?
아니?
근데 왜 샀어?
있길래. 이 언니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민규 생일이니까 민규가 나오겠지?
어?
진짜 민규 나와.
씨발 존나 부럽다 진짜.
나 신기하다. 야, 포카 재질이. 110 구간이야.
뭐야?
민규 110 포카는 없거든.
너무 좋아하네? 와 미쳤.
야, 이거 플러스 미친 거.
와 우리 예약한 게 잘했다 진짜. 예약 안 했어요. 사실 우리는 하이디라오 예약 안 하면 안 오긴 하지.
안 오지. 10시간 동안 왜 오냐.
교환했어 민규로? 왜?
안 구해줬어. 민규 구해요를 사책 들어가기 전에 한 1시간을 소리 쳤더니 힘들어가지고 안 구할래.
<laughs> 아 그래서 목소리 나갔네. <laughs>
<laughs> 말았어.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술이랑 이런 거 시켜줘.
맞아, 술이랑 음료 시키니까 10,000원 바로. 이야, 근데 빙홍차랑 섞어서 먹어봤다고?
1대1로.
맛있어?
이게 진짜 맛있어.
지금부터 서로 싸워라.
둘 다 똑같은 사람인데?
처음 봐. 그니까. 너무 많은 거 아니야, 이건 진짜.
원래 이런 거야. 아니 왜?
오, 잘하는데. 역시 미애기 소주로 돼 있는 여자.
야.
아니, 소주 이렇게 많이 넣어?
1대1 5. 괜찮아.
이야, 하이. 이건 애새끼용.
아마 빙홍차 맛밖에 나지 않을.
근데 우리 소주 못 먹는 사람은 진짜 소주 조금만 섞여도 맛 잘 느끼잖아.
맞아. 소주가 된다고. 하나, 둘, 셋.
짠. 개 맛있는데? 근데 이거 이렇게 마시다가 훅 가는 거 알지, 이런 거.
맞지?
아, 귀여워. <laughs>
맛있어?
스탐을 하다가 목 졸리면 공짜래. 난리가 나든 말든. 이게 무슨 맛이야?
몰라. 에? 그냥 지금. 팽하는 거 보니까 진짜 신인은 신인인 거네.
아니 그러니까 NCT 드림도 공팬해줘라.
너무 야, 그때 우리도 야 그랬으면 무너져.